안녕하세요, 액괴입니다. 오늘은요, 이거 뭘까요? 저번에 봤던 파란색 괴물인데요. 이전 동영상 보시고, 초콜릿 말고 그 초콜릿 전 동영상 보시고 이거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. 그때는 막 알갱이도 있었고 했는데 지금 알갱이 하나도 없죠? 그때는 막 여기 덕지덕지 붙어 있었죠? 근데 이런, 아이고야, 도구? 도구로도 손쉽게 이렇게 하나도 안 묻죠? 그냥 되게 묻었었는데 제 손에 이렇게 잘 늘어나고 랩도 되고. 지금 책상 넘기는 소리가 좀 시끄럽죠? 동생이 있어가지고. 근데 조용히 할 거예요. 아니, 시끄러울 수도 있는데 시끄러우신다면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게 지금 액괴가 되게 좋아요. 옛날에는 진짜 안 좋아 보였죠, 그 액괴. 근데 그 이, 이번 종, 종이컵에 있었던 액괴 버렸어요. <laughs> 다 굳어가지고. 아, 아직 안 버렸다. 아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시끄럽죠? 시끄럽죠? 죄송합니다. 제가 금방 갖고 올게요. 종이컵에 있던 액괴 갖고 와볼게요. 아이고, 좀 시끄럽죠? 양해 부탁드려요. 아이고야. 이거예요. 비교가 됩니까? 그때랑? 이거 보세요. 비교가 안 돼도 이게 훨씬 더 탱글해 보이죠? 이거 지금 짱 좋은 액괴로 탄생해버렸어요. 진짜 며칠 동안 굳히니까 이렇게 됐네요. 많이 만지고 굳히니까. 만질 때는 완전 묻었죠. <laughs> 그때랑 이거랑 비교하면 지금이 훨 나아요. <laughs> 그리고 이 숟가락으로는 손쉽게 꺼낼 거예요. 하, 손으로만 꺼내가지고. 어, 이걸로도 안 되네? 이렇게 탁 하면 바로 이렇게 떨어지고 조금씩 움직여요. 얘가 흐르면서. 좀 흐르거든요, 얘가. 보인다. 이렇게 흐르면서 좀 흐르거든요. 근데 안 묻어요.
둘, 셋, 넷, 다섯, 일곱, 여덟,
느낌이 굉장히 좋아요.
둘, 넷, 다섯, 일곱, 야!
뭐 그렇게 가볍지는 않지만 아무것도 든 느낌은, 아무것도 안 든 느낌은 안 들지만 어, 되게 가벼운 것 같아요.
이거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
고닥 고닥.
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근데 진짜 탱글탱글 하지는 않은데 그래도 진짜 느낌이 좋아요. 이거 보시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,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, 아, 까먹었다. <laughs> 다음에 <clears throat> 재료를 사면 제가 만들어 볼 수도 있는데 재료를 조금 늦을 것 같아요. 재료를. 재료를 사는데 조금 늦을 것 같아요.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지금도 오늘은 주말이라서 시간이 있는데 주말에는 뭐 제가 근처에 있는 문구사가 주말에 문을 다 닫아가지고 그래서 못 사요. 평일엔 또 바쁘고 해서 제가 다 주말에만 찍거든요. 어머, 죄송합니다. 잘못했어요. 죄송합니다. 화면을 잠깐 나갔네요. 자, 이제 이쯤으로 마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재밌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 안녕!